샬롬.
평안하십니까? 은혜로운 뉴스 PBC 굿뉴스 서미경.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황수영 인사드립니다.
2009년 8월 16일 주일 뉴스를 알려드립니다.
팽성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팽성교회는 주님이 주시는 꿈을 꾸며 같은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서로 사랑하는 가족입니다.
200은 1을 실천합시다. 우리 교회 금년도 목표는 200은 1입니다. 200명 출석 목표는 우리 모두가 한 명씩 전도함으로 그 꿈이 이루어집니다. 8월은 베스트와 6단계 관계 맺기 달입니다.
첫 번째 실천사항은 베스트와 식사하기, 감동적인 선물하기입니다. 두 번째 실천사항은 10월 18일 교회 창립 35주년 기념 예배를 홍보하기와 총동원하기입니다. 이러한 사역은 우리를 향한 주님의 계획이며 축복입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성령의 강력한 사역에 적극적으로 동참합시다.
오늘 은혜로운 말씀을 전해주신 김강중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열린 모임을 통하여 기도 전도 운동을 펼쳐서 200인 1의 목표를 달성합시다.
첫 번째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3부 예배 2부 순서는 제2여전도회 주최로 각 기관 장기자랑대회가 열립니다. 모든 예술에는 사람의 감성을 자극하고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들의 소중한 장기들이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릴 수 있는 아름다운 도구가 될 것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침례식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8월 23일 3부 예배 후에 침례식이 있습니다. 8월 9일 주일 3부 예배와 8월 12일 수요 예배 시간을 통하여 구원과 침례에 관한 성경 공부를 하였습니다. 목사님의 열정적인 강의로 우리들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목적을 확실히 깨닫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8월 19일까지 주일 3부 예배와 수요 예배 시간을 통하여 계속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침례문답은 8월 22일 토요일 오후 3시에 진행됩니다.
다음은 제2기 제자대학 졸업여행 소식입니다. 8월 17일부터 20일까지 진행됩니다. 장소는 중국 북경입니다. 스승과 제자들의 아름답고 감동적인 졸업여행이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며 신종 인플루엔자 등 여러가지 위험 상황이 발생되지 않도록 지속적인 중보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예배 후에 식당에 맛있는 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식사를 나누면서 좋은 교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새가족들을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식당 입구 학생부실 쪽으로 음식물과 빈 그릇 수거함이 비치되어 있으니 식사 후에는 분리해서 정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PBC 굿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2시 3부 예배 시간에 각 기관 장기 자랑대회로 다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